여러 연예인분들의 다이어트 후 모습을 보면 어떤 분들은 다이어트 후에 볼살도 많이 빠져 있고 탄력도 떨어져 있고 그래서 노화가 많이 진행된 듯한 그런 모습을 보이시는 분들도 있고요. 그러면은 왜 어떤 분들은 이렇게 탄력이 떨어지고 왜 어떤 분들은 이렇게 탄력을 유지할 수 있는 걸까요? 탄력을 유지하기 위해서 받는 시술들을 공개를 많이 하셨죠. 근데 연예인분들은 사실 이걸 얼굴에만 받는 게 아니고 받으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다이어트를 하시고도 이 탄력을 잃지 않고 유지를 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라리안 청담의원 대표원장 강지연입니다.
원장님, 제가 사실 최근에 살을 빼고 있는데 조세호님이라든지 정준하님은 살 빠지고도 되게 탄력이 없으시고 좀 노화가 된 것 같았는데, 고현정님 같은 경우는 예전에 살 찌셨을 때나 빠졌을 때나 다 젊고 노화가 하나도 안 되신 것 같아서 이렇게 다이어트를 하면서도 탄력을 잃지 않는 방법, 원장님이 좀 잘 아실 것 같아서 오늘 이 주제로 얘기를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 연예인분들의 다이어트 후 모습을 보면 어떤 분들은 다이어트 후에 볼살도 많이 빠져 있고 탄력도 떨어져 있고 그래서 노화가 많이 진행된 듯한 그런 모습을 보이시는 분들도 있고요. 말씀하신 것처럼 고현정님 같은 경우는 굉장히 탄력이나 이런 것들이 잘 유지가 되고 있는 걸 보실 수 있어요. 그러면은 왜 어떤 분들은 이렇게 탄력이 떨어지고 왜 어떤 분들은 이렇게 탄력을 유지할 수 있는 걸까요? 사실 또 많은 연예인분들이 탄력을 유지하기 위해서 받는 시술들을 공개를 많이 하셨죠. 대표적인 게 이제 울써마지, 울세라, 써마지 이런 것들, 그리고 티타늄 리프팅도 연예인 리프팅으로 잘 알려져 있죠. 근데 연예인분들은 사실 이걸 얼굴에만 받는 게 아니고 이 바디 쪽에도 같이 받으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다이어트를 하시고도 이 탄력을 잃지 않고 유지를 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럼 원장님, 사실 울써마지 얼굴에는 많이 하는 거 저도 알고 있었는데 몸에다 이렇게 바디 리프팅을 하는 게 좀 생소해서 다이어트 전에 하는 건가요?
네.
아니면 중간에 하는 건가요? 아니면 끝나고 하는 건가요?
이 바디 리프팅은 이제 다이어트를 하시면서 하는 게 시너지가 제일 많이 납니다. 왜냐면 우리 바디 리프팅이라고 하는 장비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어떤 장비는 지방 분해를 막 도와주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상담을 통해서 각각의 체형에 맞게끔 맞는 리프팅 장비를 추천드리고 있어요. 예를 들어서 비만도가 똑같아도 이제 지방이 많은 체형이 있고 근육이 많은 체형이 있고 또 탄력이 어느 정도는 있는 분들도 있고 탄력이 많이 떨어져 있는 분들도 있거든요. 지방이 많은 분들 같은 경우는 지방분해 주사랑 하이프 계열, 우리 고강도 집속 초음파라고 하는데요. 울세라, 슈링크, 리니어지 이런 장비들이 있습니다.
요거를 같이 병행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왜냐면 하이프 장비가 이제 지방층의 에너지가 맞게 되면 요 지방층을 줄이는데 정말 많은 도움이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지방형이면 지방분해 주사랑 이제 고강도 집속 초음파를 추천을 드리고, 두 번째, 근육이 좀 많은 타입이다 이렇게 되면은 저는 이 바디보톡스를 통해서 쉐입을 잡는 걸 좀 추천을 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탄력이 좀 많이 떨어져 있는 분들 있거든요. 탄력 떨어져 있는 데는 개인적으로 바디 티타늄을 엄청 추천드리는데, 티타늄 같은 경우는 연예인분들이 실제로 되게 많이 받으세요. 방송 전에 아니면 특별한 촬영 전에 바짝 리프팅 효과가 나야 된다 이러면은 티타늄 리프팅을 많이 하시는데, 중요한 거는 얼굴용 handpiece와 바디용 handpiece가 따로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 병원에는 이제 페이스용과 바디용이 같이 있기 때문에 구분해서 사용을 하고 있고, 그래서 바디 리프팅을 할 때는 이 바디 handpiece를 이용해서 시술을 하고 있어요.
원장님 얘기 들으니까 저도 다이어트 하면서 바디 리프팅 꼭 해야겠다는 좀 생각이 드는데, 그럼 사실 이게 노화라든지 탄력 외에 바디 리프팅을 하면은 또 장점이 있나요?
당연히 있죠. 예를 들어서 이제 우리 다이어트를 하더라도 정말 잘 안 빠지는 부위들이 있어요. 뭐 사람마다 차이는 좀 있을 수 있는데 대표적으로는 부유방, 러브핸들, 뭐 허벅지 안쪽 이런 부위를 제일 많이 고민으로 말씀하시거든요. 이런 부위에 우리 바디 리프팅 장비를 이용해서 시술을 하면 훨씬 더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어요. 살도 빼고 탄력도 잡고 일석이조인 거죠.
원장님 얘기 들었을 때 바디 쉐입도 내가 이상적으로 생각하는 모양에 가까워질 수 있는 건가요?
네, 당연히 도움이 되죠. 우리가 전체적으로 살을 빼고 체형을 잡는 데는 운동이 어느 정도는 도움이 돼요. 하지만 절대 운동으로 빠지지 않는 이제 뭐 부유방, 러브핸들, 허벅지 안쪽 이런 부위들은 이 바디 리프팅 시술을 통해서 만족할 만한 라인을 만드실 수 있습니다.
그럼 원장님, 울써마지는 제가 알기로 1년에 한두 번 정도 받는 걸 권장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사실 바디는 더 부위도 넓고 다양한데 시술 시간이라든지 다운타임, 주기는 어떻게 될까요?
네, 이거는 리프팅 장비마다 좀 차이가 있을 것 같은데요. 예를 들어서 똑같은 하이프 장비라고 하더라도 이 울세라 같은 경우는 1년에 한 번에서 두 번, 그리고 중간중간에 이제 국산 하이프, 우리 슈링크나 리니어지 같은 거를 3, 4개월에 한 번 정도 해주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정말 좋아하는 이 티타늄 같은 경우는 주기가 한 달 간격으로 많이 알려져 있긴 한데요. 내가 짧은 시일 내에 뭔가 촬영이 있거나 중요한 일이 있을 때는 2, 3주 간격으로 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그리고 튠바디 같은 경우는 1주에서 2주에 한 번씩 해주시는 걸 추천드려요. 보통 이 시술 같은 경우는 최소 3회에서 5회 이상 하시면 효과가 제일 좋아요. 시술 시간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이제 바디다 보니까 얼굴보다는 훨씬 많은 시간이 소요가 됩니다. 예를 들어서 연예인분들이나 모델분들처럼 이 바디 관리를 꼭 하셔야 되는 분들 같은 경우는 전신 관리를 받으시기도 하거든요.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정말 길게는 3, 4시간 이상 소요되기도 하고요. 부분적으로 관리하는 경우, 예를 들어 팔뚝이나 뭐 부유방 이 정도만 관리하는 경우는 뭐 1시간 내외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원장님, 사실 일반적으로 다들 고민하는 부위가 비슷하실 것 같은데 좀 원장님 봤을 때 이런 부위까지도 가능하다, 그래서 이런 부위가 고민이신 분들도 오셔도 괜찮다, 이런 부위들이 있을까요?
있어요. 몇 가지 말씀드리면 일단 무릎 위, 이게 무릎 위쪽 살이 생각보다 고민이신 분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위에는 제가 보통 살이 많은 지방형이면 이제 주사를 먼저 권장을 드리고 거기다가 울세라 같은 이제 고강도 집속 초음파를 같이 시술을 합니다. 근데 이제 얼굴보다는 확실히 면적이 조금 작기 때문에 샷수를 약간은 줄여서 하는 편이고요. 물론 이제 그 면적에 따라서 샷수를 정해서 진행을 해요. 그리고 억밑살은 정말 여성분들이 많이 고민하시는데요. 이건 저도 고민인 부위 중에 하나고, 억밑살 같은 경우는 탄력이 떨어져 있는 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부위에는 티타늄을 정말 많이 하고 있어요. 실제로 저도 이제 많은 분들이 보셨을 때 되게 말랐다고 많이 말씀을 하시지만 제가 사실은 하체에만 살이 찌는 타입이기 때문에 무릎 위 살이 좀 있거든요. 그래서 저도 최근에 울세라랑 지방분해 주사를 제 무릎에 했습니다. 결과는 다음에 알려드릴게요. 그래서 이 무릎이나 억밑살 같은 이런 특정 부위 고민이신 분들이 생각보다 많으셔서 저희 병원에 오셔서 시술 받으시고 또 되게 결과에 대해서 만족해 하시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저도 실제로 관리를 하고 있고요.
사실 제가 고현정님을 보고도 놀랐지만 원장님이 또 80년대 생이신데 10kg를 빼시고도 정말 20대처럼 보이는 모습을 갖고 계셔서 많이 놀랐는데, 사실 또 이런 고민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오늘 그런 분들께 마지막으로 응원의 메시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고현정님 같은 경우는 50대신데도 불구하고 얼굴과 바디 모두 20대와 같은 탄력을 갖고 계시죠. 예를 들어서 많은 분들이 여기까지는 20대인데 이 목 아래로는 40대처럼 보이면 약간 좀 이질감이 느껴지지 않을까요? 그래서 저는 얼굴뿐만 아니라 이 바디까지 같이 관리하시는 거를 개인적으로 정말 추천드려요. 그렇다고 바디 리프팅을 모든 분들한테 권해드리진 않고요. 아무리 살을 빼도 특정 부위가 안 빠지시는 분들, 임신, 출산, 노화로 인해서 탄력이 떨어지신 분들, 급격한 다이어트로 탄력이 많이 저하된 분들, 이런 분들한테는 바디 리프팅을 꼭 추천드리고 싶어요. 자, 오늘은 이렇게 바디 리프팅에 대한 얘기를 좀 드려봤는데요. 아마 많이 생소하신 분들 계실 텐데 우리 얼굴만 관리하지 마시고 바디까지 같이 관리를 해서 이 다가오는 여름 예쁜 라인으로 맞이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강지연 대표원장이었습니다.